애기 금매화는 북부지방 고산에 사는 식물로서 꽃잎이 수술보다 짧은 게 큰 특징입니다. 높은 산에서 자라는 여러해살이 풀입니다. 전체에 털이 없습니다. 줄기는 곧게 자라며 높이 이십 내지 육십오 센티미터이고요. 털이 없습니다. 뿌리에서 난 잎은 잎자루가 길고 줄기에 난 잎은 잎자루가 없습니다. 잎몸은 원형으로서 길이 이 점 오 내지 육 점 오 센티미터, 너비 오 내지 구 센티미터입니다. 세 갈래 또는 다섯 갈래로 깊게 갈라지며 가장자리에는 예리한 톱니가 나 있습니다. 꽃은 오월과 유월에 줄기와 가지 끝에서 한 개씩 핍니다. 지름은 이 점 오 내지 삼 센티미터 정도이고요. 노란색이죠. 꽃잎은 화려하지 않고 꽃받침잎이 화려한데 꽃받침잎 다섯 장입니다. 꽃받침잎은 도란형으로서 길이 일 점 사 내지 일 점 육 센티미터이고요. 가장자리가 물결 모양입니다. 꽃잎은 수술과 섞여서 꽃받침 안쪽에 있습니다. 수술보다 보통 짧습니다. 수술 대비해서 굵기는 더 굵지요. 유사종인 금매화에 비해서 꽃잎은 길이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수술보다 짧거나 같고 쉽게 탈락하지 않고 오래 남아있는 특징으로 구분됩니다. 금매화는 꽃잎이 수술보다 조금 더 길지요. 우리나라 북부지방에 자생하며 일본, 중국 동북부 등에 분포합니다. 관상용으로 식재하기도 하는 식물입니다.
우리나라에 사는 금매화속 식물은 애기 금매화를 비롯해서 큰 금매화, 금매화 등 세 종이며 모두 북부지방에만 자라서 남한에서는 자생하는 것을 볼 수 없습니다. 애기 금매화는 미나리아재비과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풀로서 금매화와 유사하지만 꽃잎이 수술보다 짧고 오래 남아있는 게 특징입니다.